오늘 하나님 나라 성품훈련 이 프로그램을 또 유튜브상에서 많은 분들이 또 공유하고 있고 듣고 계시는데요.
네네.
댓글들 참 감사해요. 그렇죠, 목사님?
아, 너무 감사하죠.
예.
참여해 주셔서. 또 인상적인 댓글이 많이 있어서 좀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어떤 댓글이었습니까?
아, 이런 댓글이 또 이제 좀 제 마음에 다가왔는데요.
예, 예.
상처로 인해 자기 연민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분도 계시고, 또 이제 상처에 대한 댓글인데요.
예. 음.
지금 제 상황인 것 같아요. 상처받기 싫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꾸 피하게 되는 것 같고 만나기도 싫고요.
어.
아마 교회를 잘 못 나가고 계신 것 같아요.
예.
또 이제 분노에 대한 이런 댓글도 있어요.
음.
목사님, 지금 교회 식당에서 일하는데 같이 일하는 권사님께 분노하고 있어요. 아, 나 참, 예, 참 진실된 고백이고요.
아, 그럴 수 있죠. 예. 음.
또 한 분은 근심과 염려가 있어 항상 낙심하고 넘어졌습니다.
음.
작년 말 아이가 부정맥 판정을 받았고요. 저도 아파서 육 개월 동안 교회를 못 갔는데 더 힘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근심과 염려가 대단히 많죠. 우리 안에 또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다 보니까 제일 먼저 포기되는 것이 주님과의 시간들 포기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 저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문제를 말씀에서 구체적으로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예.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문제이거든요.
좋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런 문제들을 좀 잘 풀어가시는 귀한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음. 정돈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
네네.
하나님 나라 성품 훈련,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청취자분들 모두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지난주가 순종을 훈련하라 했어요, 목사님.
그렇죠. 순종을 훈련하는 방법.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순종을 또 해라.
<laughs> 그렇죠.
어. <laughs> 순종하자.
작은 것이라도 순종을 해보는 겁니다.
음.
왜냐하면 순종을 해야 순종하는 자들에게 어떤 결과가 오는지를 볼 수 있잖아요.
네.
순종을 하면 되게 특이한 게 내가 돌이라는 걸 알게 돼요.
아.
아, 내는 이렇게 풀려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대로 안 되고요. 되게 긍정적인 방향의 역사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지난주 썸네일에 주님 제가 돌입니다.
<laughs> 예.
<laughs>
제가 돌이겠지요. 그렇게 가는 거예요.
제가 돌이겠죠.
왜냐하면 인정하기 싫지만.
네.
근데 황당한 방법이겠지만요.
음.
성품 훈련은 나가서 체육을 해봐야 돼요.
그렇죠.
예, 그럴 때 이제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좋습니다. 오늘은 인내를 훈련하라예요.
그렇죠. 인내를 훈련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피디님, 뭐 혹시 한번 뭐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인내, 저는 참 이 인내란 부분이 처음에는 하, 내가 이거를 언제까지 도대체 보이지도 않는 걸 어떻게 해야 되나 참 막막하고 두렵고 쉽, 싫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나고 나보니 그 인내가 나에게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됐었다.
네. 아, 해야 될까? 네. 네. 어떻게 보면 나를 성장시키기도 하죠.
그러니까요.
예, 뭐 말씀에도 있지만 또, 아, 인내하니까 뭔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도 경험을 하게 돼요.
예. 목도하게 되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인내를 훈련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그래도 피디님보다는 좀 유식하게 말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또 책을 쓰셨으니까.
패널인데?
됐습니다. <laughs>
<laughs> 인내를 훈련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이 계시되는 시점과 성취되는 시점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의 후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예.
근데 그게 이루어지는 건요, 시간이 걸려요.
음.
그래서 이 계시의 시점과 성취의 시점의 차이 때문에 인내가 필요하다.
아멘.
첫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요, 그 사이에 그럼 우리는 뭐가 필요하냐?
예.
우리가 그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인격의 훈련이 아직 안 돼 있어요.
음.
제가 다윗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
다윗이 너가 앞으로 이 나라의 왕이 될 것이다. 기름 부음 받아요. 실제 왕이 되는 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나요.
그 바로 배운 게 도망학을 배우죠. 도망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광야에서 지독한 고생들을 하죠.
그렇죠.
근데 저는요, 그것이 바로 다윗이 사울과 다른 왕이 됐던 이유였다고 생각해요.
다른 점. 음. 어.
어떤 분들은 사울은 원래 나쁜 사람, 다윗은 원래 훌륭한 사람.
음. 어.
저는 보니까 그런 사람은 없어요.
음.
근데 다윗은 그 훈련을 어떻게 하죠? 버팁니다. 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어도 안 죽이고 고난을 버팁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버팁니다. 근데 그 사이에 뭐가 됐냐면 사울과 다르게 행동하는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은 왕이 되기 전까지는 되게 겸손했는데 왕이 된 다음에는 교만해져가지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안 하죠.
예.
근데 다윗은 왕이 된 다음에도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중간에 잠깐 넘어질 때 있었어요.
외도를 하죠.
그렇죠.
네.
그런데 그래도 다시 돌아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차이는 뭐에서 만들어졌냐? 그 인내의 시간들에서 만들어진 성품이지, 아, 우리가 다윗을 너무 이상적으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인내가 있었기에 가능했다. 인내가 없었으면 이룰 수 없었다.
그렇죠. 그 말하자면 말씀하신 시점과 성취의 시점 사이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우리를 성장시키는 역할을 해요.
음.
그 시간에 끊임없이 믿고, 아브라함도 자식을 주겠다. 실제 받는 시간 어떻습니까? 차이가 있죠.
그렇죠.
근데 그 시간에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훈련, 인내의 열매, 인격이 구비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인내할 때 나의 인격도 훈련이 될 수 있고.
네.
참 목사님, 저도 방송 사역을 하면서요. 어, 이제 일 년 차가 있고 지금 뭐 십오 년, 이십 년, 그러니까 대신 또 오랜 기간 훈련 받으신 우리 사역의 선배님들이 계시거든요.
아, 그렇죠.
저는 보고 존경할 수밖에 없는 게 참 이 사역을 하면서도 인내가 필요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냥 뭐 오늘 한번 반짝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일 년, 이 년, 삼 년, 오십 년, 육십 년, 참 이 사역들이 그만큼 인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었다.
네.
이런 거 많이 느껴요.
그렇죠. 아니, 하나님의 뜻은 일 년 후에 이루어지는 일도 있고 십 년 후에 혹은 우리 사후에 백 년, 이백 년 후에 이루실 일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인내가 참 필요하고, 저도 인내를 배웠던 경험이 있어요. 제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아니, 어렸을 때 제가 딱 한 번 조퇴를 한 적이 있어요.
음. 어.
딱 한 번.
음.
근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는데 사실 참을만 했어요.
어.
근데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조퇴를 하고 점심을 안 먹고 집에 갔어요.
어. 예.
근데 아버지께서 그때 마침 집에 계셨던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왜 왔냐고 하길래 몸이 아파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께서 아픈데 어떻게 오니? 저희 집이 삼십 분 걸어가야 되거든요.
<laughs>
<laughs> 아픈데 어떻게 오니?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거면 그 정도면 안 아픈 거야. 다시 가라. 그래서 제가 다시 갔어요.
어.
오 교시가 시작됐는데 어, 들어가기도 그래가지고 창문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예, 예.
<laughs> 그랬더니 선생님이 들어오라고 하시고, 제가 그때 깨달은 게 있어요.
어. 음.
왜 나는 다시 왔다 갔다 가서 버틸 수 있는데도 포기하려고 했을까?
어.
그래서 그래, 집에 갈 수 있는 거면 아픈 게 아니다. <laughs> 우리 아버지 말을 기억하면서 그때 제가 인내를 크게 배웠고요. 그 다음부터 엄살이라는 게 제 삶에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아, 충분히 할 수 있다.
음.
근데 참 그 아버지의 가르침에 많은 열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참 그 짧은 이야기인데 우리 방송 가족들도 마음에 느끼시는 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아니, 오늘 그 우리가 예수님을 봐도요.
음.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했는데, 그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이냐면 히브리서에 소개하는 예수님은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어. 아멘. 아니하시더니.
누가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복을 받았느냐? 앞에 있는 기쁨, 소망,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서 참는 이들이 복을 받아요.
어.
그런데 참 요즘에 인내가 너무 부족한 것 같지 않아요?
인내가
어떠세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예 교육을 저희도 우리 자녀들을 교육할 때 워낙 원하면 또 사줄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것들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분위기가 옛날 시대보다 지금은 그냥 급박 급박 뭐 아시겠지만 그냥 인터넷 탁 누르면은 배송도 되고 자고 일어나면 바로 들어오잖아요.
네. 네. 요새 어느 정도냐면요.
예.
카톡 보내고 오 초 안에 일이 안 없어지면은 성질이 난대요.
어. 아. 인내가 참 부족한 시대.
정말 그렇죠.
음.
예전에는 편지를 보내놓고 답을 기다렸잖아요.
기다려. 그렇죠.
이럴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우리의 삶은 너무나 모든 욕구들이 빨리 충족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내하지 못하고 이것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참 문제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인내를 훈련하는 게 정말 이거 이제는 없는 덕목이에요. 오늘 청취자들의 만약에 자녀들이 인내를 훈련한다.
음.
저는 아이큐가 낮아도 반드시 성공한다고 봅니다.
어.
저는 이 정도로 강조하고 싶어요.
인내를 훈련. 자, 목사님 그러면 인내를 어떻게 훈련할까요?
네, 많은 분들이 인내를 그냥 참고 견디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근데 성경에선 아니에요.
음.
성경에서의 모든 종류의 인내는요, 다 미래에 하나님이 주신 계획과 뜻과 비전이 있어요.
음. 그걸 발견해야 인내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어.
그게 없이 무조건 참는 건 뭐냐면 뭐 내가 부자 되려고 참고 내 뭔가를 이루려고 참는 건데 이건 오래 못 가거든요.
아.
그래서 믿음은 히브리서에 바라는 것들의 실상.
실상이요.
그러니까 아직 안 이루어졌어요.
음.
그러나 그 바라는 것들이 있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나를 구원하셔서 나를 천하만민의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겠다. 추상적으로 말하면 이렇고요.
아멘.
이제 구체적으로 말하면 아 하나님께서 내 재능을 가지고 이러이러한 일을 하실 것이다라고 내가 말씀 가운데 또 찬양하는 가운데 예배하는 가운데 받은 그 비전이 먼저 필요하다.
아멘.
그래서 제가 그 소망을 먼저 찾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야.
소망이 있으면 그 다음에는 그것이 아직 안 이루어져도 이게 이루어지는 기간까지는 내 인격이 성장하는 시간이다.
음. 아멘.
이스라엘 백성도요, 희한하죠. 처음에 나아가서 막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 같았지만 출애굽을 한 다음에 가나안 땅에 처음에 못 들어가요.
그렇죠.
근데 누가 들어가냐면 오래 있었던 사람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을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고 그래서 그들이 승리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게 되었다. 인내는 여러모로 우리를 훈련시키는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아멘. 오늘 말씀 마무리해 주시죠, 목사님.
네, 저희들이 참 인내하기 어려운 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만은 반대로 말하면 인내라는 것만 훈련하면 저희의 삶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깝다. 소망을 가지고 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목사님 말씀드리면서 참 큰 도전이 됐어요. 인내, 그냥 무조건 참고 견디는 게 인내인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 여기에는 천국 소망이 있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그 소망을 바라봐야 그 시련에 당당히 맞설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알게 됐고요.
아멘.
오늘 훈련의 저자, 지금까지 세상의 빛 교회 이종필 목사님과 같이 했습니다. 오늘 발걸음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